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 치매 환자를 돌보면서 식사, 목욕에서 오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환자와 가족들이 즐겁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작지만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렸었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물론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그렇지만 이런 작은 정보를 통해 조금 더 즐거운 생활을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치매 환자와 즐겁게 생활하는 방법 두 번째, 의사소통에서 오는 문제를 대하는 방법입니다. 기억력 감퇴는 치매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환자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이 저하되어 점차 최근에 일어난 사건이나 다른 사람과 나누었던 대화를 잊어버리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같은 질문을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질문에 대답을 해도 금세 잊으시고 다시 물어보더라도 느긋하고 웃으면서 대답을 해주세요. 혹여라도 치매 환자에게 화를 내게 되면 환자는 자신감을 잃게 되어 치매 증상이 더욱 악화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치매라는 병이 제일 슬픈 것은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기억도 사라지게 하는 병이기 때문에 치매 환자에게도 가족들에게도 매우 슬픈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는 문제가 바로 여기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자신을 부르는 것을 모르거나 자신과는 관계가 없는 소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답을 하지 않는 것인데요. 환자의 이름이나 어린 시절 애칭을 조용하게 불러보시고 큰 소리로 다시 부르거나 화를 내시면 안 됩니다. 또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가 함께 사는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는 문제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치매가 진행됨에 따라 지남력이 상실되는데요. 치매가 심해지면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절대 부정하지 말고 어르신의 말에 맞춰주세요. 마지막으로 한밤중에 큰 소리로 불필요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치매 환자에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초조 증상이 동반되기 때문인데요. 옆에 사람이 있으면 안심하고 불편함이 없는지 잘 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증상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신경정신과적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을 마치면서 오늘은 치매에 걸린 노인의 시선으로 만든 영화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영화 더 파더인데요. 작가와 감독이 치매 환자가 보이는 행동과 증상을 깊이 있게 파악했고, 특히 보호자가 느끼는 감정에 이입하여 영화를 제작하였습니다.
유명한 배우인 앤서니 홉킨스가 주연을 맡았고 치매 환자와 가족의 시선이 어떻게 다른지, 치매 환자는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를 영화 한 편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 영화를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서 말했듯 치매는 오랜 시간 돌봄이 필요한 질병이에요. 보호자도 긴 호흡으로 대처를 해야 하죠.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지려 하지 말고 다른 가족과 교대하거나 주간보호센터, 치매가족 휴가제 등 여러 방법을 활용해 보호자도 충분히 쉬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김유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